들이대 경공매 여미입니다. 드디어 20강이 되었습니다. 벌써 20번째 여러분과 만나고 있는데요. 20강에는 농지의 임대차 및 위탁 경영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초반에 이 농지는 경자유전의 원칙이라고 해서 경작을 하고 있는 사람만 농지를 취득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주말 체험 영농으로 농지를 취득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또 농지는 임대를 주면 안 된다. 그러니까 소작을 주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하지만 농지의 임대차도 일정 부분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농지의 임대는 원칙적으로 금지합니다. 말씀드렸지만 농지 임대를 가능하게 한다고 하면 다시 소작 제도가 생기고 다시 우리가 봉건주의로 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 임대차는 원칙적으로 금지하지만 예외적으로 허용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농지법 시행 이전부터 소유하고 있는 농지는 임대가 가능합니다. 1996년 1월 1일부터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이 농지법이 새롭게 시행됐는데 이 전부터 소유하고 있는 농지라고 하면 임대차가 가능한 거고요. 또 여기에 적혀 있진 않지만 국가나 지방자치가 소유하고 있는 농지는 또 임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온비드 같은 곳에서 국가나 지자체가 소유하고 있는 땅을 이렇게 임대를 해서 경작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상속농지. 부모님이나 아니면 이제 그 조상님으로부터 상속을 받았는데 현재 내가 경작을 하지 않고 있는 농업인이라고 하더라도 이 상속농지는 농취증 없이 취득할 수 있다고 하였죠. 그런데 내가 경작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된다. 그런 경우에는 이 상속농지에는 1만 제곱미터까지는 임대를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로는 8년 이상 농업 경영 후에 이농시 소유농지. 그러니까 8년 동안 농사를 짓고 그 다음에 이제 더 이상 농사를 짓지 않겠다. 이농, 그러니까 농사를 떠나겠다 하는 경우에는 그때 가지고 있는 소유농지 1만 제곱미터까지는 임대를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영농여건 불리농지. 영농을 하기 위한 여건이 불리한 농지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 토지의 최하단부에서 최상단부의 경사도가 15도 이상인 경우에는 영농여건 불리농지로 지정이 됩니다. 그래서 토지이용 계획 확인원에 보면 영농여건 불리농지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이런 농지 같은 경우에는 임대차를 줄 수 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일반 법인도 취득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자, 다섯 번째, 질병, 징집, 취학 등의 부득이한 사유로 임대하는 농지. 그러니까 이 농업인이 질병이라든가 또 징집, 군대에 간다거나 또는 취학을 하거나 또는 뭐 임신을 하거나 이런 경우에 경작을 할 수 없는 사유가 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임대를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령농이 소유한 농지, 이때도 임대도 가능한데요. 조건이 있습니다. 이 고령농은 60세 이상이고 또 5년 이상 자기 농업 경영하고 또 거주지에 연접에 한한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어디에서 많이 보던 조건이에요. 농지연금 관심 있는 분들은 60세부터 농지연금을 신청할 수 있고 또 5년 이상 자기 농업 경영, 그러니까 5년 동안의 농업 경력이 있으면 또 농지연금을 신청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55세쯤에 농지를 매입한 후에 5년 동안 자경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농지연금을 신청하고 더 이상 경작할 수 없는 것은 임대를 주면 된다는 거죠. 그러면 농지연금도 수령할 수 있는 거고 또 임대에 따른 임대료도 또 수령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농지연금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고요. 또 거주지 안에 있는 농지, 그러니까 거주하고 있는 지자체 내의 농지, 그리고 연접 붙어있는 지자체 농지에 한한다고 지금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농업인 또는 농업법인이 주말 체험 영농을 하려는 자에게 임대하거나 사용대하는 경우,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그 주말 체험 영농은 농지증에서 얘기하는 주말 체험 영농이 아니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주말 농장 있잖아요. 뭐 4평, 5평 이렇게 분양해서 1년에 5만 원, 뭐 10만 원 받고 하는 그런 사업형 주말 농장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농업인 같은 경우에는 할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또 이 농지은행에 위탁해서 임대하는 경우도 가능하다. 그래서 개인 간의 임대는 금지되어 있지만 이렇게 농지은행에 위탁하는 경우에는 가능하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덟 번째로는 자경농지를 이모작을 위해서, 그러니까 1년에 2번 이상 경작을 하는 걸 이모작이라고 하죠. 이모작을 위해서 8개월 이내로 임대하거나 사용대하는 경우 이때도 임대가 가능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임대차 기간은 3년 이상으로 해야 됩니다. 농지인 경우에는 3년 이상으로 해야 되고요. 다년생 식물 재배지, 그러니까 뭐 나무를 심는다든가 아니면 뭐 인삼이라든가 또 뭐 블루베리 이런 것들, 다년생 식물인 같은 경우에는 5년 이상, 그리고 이런 시설물이 설치한 농지는 또 5년 이상으로 사용 기간을 정하고 임대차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임대 허용 사유 우리가 8가지를 봤는데요. 거기에 해당하지 않은 자가 임대한 경우에 그 계약이 유효한지에 대한 의문이 있는데, 이 농지를 사인 간, 그러니까 개인 간의 임대를 하려면 우리가 아까 본 그 8가지 규정에 의한 사유에 해당해야 되는데, 만약에 이것에 위반한다 그러면 이는 강행 규정입니다. 절대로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를 위반하여 농지를 임대했다면 그 임대차 계약은 무효인 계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농지를 임대하거나 무상 사용하게 한 자는 농지법에 따라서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되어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은 잘 알고 계시고 유의하셔서 이런 처벌을 받지 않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20강은 농지의 임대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21강에는 농지의 위탁 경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